안녕하세요. 건강왕의 헬스톡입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지치고 힘들고 피곤한 몸과 마음을 달래줄 가장 큰 휴식은 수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수면을 통해 우리의 몸은 휴식을 취하고 뇌를 정화하며 내일을 또 준비합니다. 오늘은 수면 호르몬이라고 알려진 멜라토닌의 숨겨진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수면 주기 조절입니다. 멜라토닌은 뇌에서 분비되는 생체 호르몬으로 우리 몸의 시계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 분비되기 시작해서 밤 열 시가 되면 급상승하고 새벽 세 시에 최고조로 유지되다가 아침 일곱 시면 분비가 억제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브리검 여성병원의 공동 연구 결과 건강한 노인에게 영 점 삼 밀리그램, 오 밀리그램의 멜라토닌을 섭취시킨 결과 깊은 수면 시간과 총 수면 시간이 두 집단 모두 증가되었고 고용량 집단이 더 크게 개선시킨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총 깊은 수면의 경우 삼십 분, 총 수면 시간의 경우 삼십육 점 오 분으로 멜라토닌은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줄여주고 수면 효율을 개선하고 총 수면 시간을 증가시키는 기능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조명에 굉장히 민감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취침 전 스마트폰 사용은 멜라토닌 농도가 무려 사십칠 점 영칠 퍼센트가 낮아집니다. 깊은 숙면을 위해서는 저녁 식사 후에 티비와 조명 등의 노출을 최대한 없게 하시고 암막 커튼으로 빛이 들어오지 않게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낮 동안에 이십 분 이상 충분한 자연광에 노출하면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하고요. 멜라토닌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몽모랑시 체리는 멜라토닌이 가장 높은 식품으로 효과적이고요. 아몬드와 호두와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필수 지방산과 멜라토닌이 함께 함유되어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인체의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가 질병의 원인 구십 퍼센트인 것은 많이 알려진 사실이고 그만큼 항산화 식품, 항산화 영양제 많이 신경 써서 관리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멜라토닌의 항산화 기능에 대해서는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위 그림은 각 물질의 항산화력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비타민씨, 비타민 에이, 알파리포산, 퀘르세틴과 같은 항산화 물질 보이시죠? 세로축에서 아래로 갈수록 항산화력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멜라토닌 대사산물이 가장 항산화력이 가장 높고 비타민씨, 에이보다도 멜라토닌이 더 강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강력한 활성산소 제거 능력을 갖고 있고 비타민씨보다 두 배 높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멜라토닌은 다른 항산화제와 달리 인돌 모양의 특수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알고 있는 일반 항산화제는 산화환원 반응을 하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나면 자신은 전자를 잃고 산화되어 항산화력을 잃게 되는데요. 멜라토닌은 놀랍게도 활성산소를 제거한 후에도 분자를 재배열하며 대사산물까지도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물질이 되는 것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비타민씨는 일회성 소화제로 먹고 나면 또 새로운 소화제가 필요한 반면 멜라토닌은 연속 작용하는 효소제로 한번 섭취하면 다른 대사 산물들이 지속적으로 효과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를 부르는 명칭이 따로 있는데요. 캐스케이드라 하며 일명 다단계 반응이라고 합니다. 또한 우리 몸의 세포막은 물이랑 가까우려는 머리와 물이랑 멀어지려는 꼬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멜라토닌은 이 두 가지 특성을 모두 갖고 있기 때문에 특정 위치만이 아닌 세포질, 세포막, 미토콘드리아 등 광범위한 작용을 할 수 있고 이로 인해 항염증, 신경보호등의 기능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단일 항산화제의 한계를 넘어 다단계로 활성산소 제거를 이어가며 항산화 작용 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하므로 우리 몸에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시사합니다. 세 번째 기능은 뇌를 청소하는 것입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뇌가 맑아지고 개운한 느낌 받으시지 않으신가요? 우리 몸은 초록색으로 보이는 림프관이 혈관처럼 뻗어 있어 이 림프관을 따라서 림프액이 전신을 순환하면서 노폐물, 세균, 바이러스 등을 제거하고 혈액으로 배출시킵니다. 그런데 뇌에는 두개골로 쌓여 있어 림프계가 들어갈 공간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뇌의 청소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우리의 뇌의 청소의 중심에는 멜라토닌과 글림프 시스템입니다. 글림프 시스템이란 이천십이 년 덴마크의 마이켄 네더가드 박사 연구팀에 의해 처음 밝혀진 것으로 잠을 자는 동안 뇌의 노폐물을 셀프로 제거하는 특수한 청소 시스템을 말합니다. 뇌척수액이 낮 동안 쌓인 활성산소, 신경독소, 베타아밀로이드, 젖산 등 노폐물들을 혈관으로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위 논문은 이천십 년에 발표된 논문으로 다양한 신경독소가 뇌에 미치는 산화적 손상과 멜라토닌의 보호 작용에 대한 논문입니다. 멜라토닌이 중금속인 알루미늄, 납, 수은, 청산가리, 필로폰, 살충제, 패류독소 등 독극물로 분류되는 신경독소의 독성까지 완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인은 너무 많은 독소에 노출되어 있는데 수면을 통해 많은 독성을 낮춰주고 있고 이러한 글림프 시스템은 오롯이 잠을 자는 동안에만 나타나는 현상으로 수면 관리가 뇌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사진은 알츠하이머의 원인이라고 불리는 베타아밀로이드에 멜라토닌을 투여한 사진입니다. 베타아밀로이드는 원체 끈적거리는 특징이 있어 뇌에 뭉쳐 축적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물처럼 보이는 베타아밀로이드의 형성을 멜라토닌이 해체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타아밀로이드는 사십에서 오십 대인 증상이 나타나기 훨씬 전 이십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쌓이기 때문에 베타아밀로이드가 뇌에 쌓이지 않기 위해서는 멜라토닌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번째 기능은 항암입니다. 암 발생률이 높은 직업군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스튜어디스 간호사입니다. 최근 사백삼십만 명을 대상으로 한 서른세 개의 연구를 메타 분석한 결과 야간 근무는 여성 암 사망률 일 위인 유방암의 발생률을 높이며 그 원인은 멜라토닌 분비 감소에 따른 리듬 장애로 나타났습니다. 야간 근무로 인한 멜라토닌 분비 감소는 디엔에이 복구 능력을 약화시키고 종양의 비정상 대사를 향상시켜 암을 증식시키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교대 근무 자체를 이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멜라토닌의 와버그 역전 현상을 알기 위해서는 와버그 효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와버그 효과란 우리 몸의 일반 세포는 주로 미토콘드리아에서 산소를 이용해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반면 암세포는 산소가 충분한데도 빠르게 증식하기 위해 포도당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생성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암세포는 포도당을 주로 소비하고 젖산을 축적해 주변 환경을 산성화시키고 암세포 성장에 유리한 환경을 만듭니다. 이때 멜라토닌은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회복시켜 정상적인 산소호흡을 유도하고 암세포의 포도당 대사를 억제하고 젖산 생성도 감소시킵니다. 쉽게 설명하면 암세포는 급하게 대충 만든 집이지만 멜라토닌이 정상적인 집 짓기 방식으로 돌려놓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와버그 효과의 역전이라고 합니다. 멜라토닌은 암 예방 및 치료 보조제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와버그 역전 효과 외에도 항암 작용에 대한 기전은 다양합니다. 암의 원인인 활성산소가 세포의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돌연변이를 유발하는 것을 방지하기도 하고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억제하여 만성염증을 완화시키기도 합니다. 또한 암세포의 분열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연사멸을 촉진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막고 신생혈관을 만들지 못하도록 억제하여 암세포를 고립시켜 굶어 죽게 합니다. 현재까지 발표된 멜라토닌 관련 논문은 칠만 건이 넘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과 관련된 중요한 호르몬으로 수면 부족은 심혈관 질환, 암, 치매, 당뇨, 비만 등 건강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꿀잠 주무시길 바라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